꼬마들의 미술 간식, 꼬마 빵!
이 정도 크기로 할게요. 이렇게 네모를 그려, 길쭉한 네모를 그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흐리게 일정한 간격으로 사선을 그려주세요.
자, 그런 다음에 이 테두리 이 네모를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굴려주세요. 끝부분을 이렇게 굴려주세요. 동글동글 동글 울퉁불퉁하지 않게, 너무 나가거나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, 울퉁불퉁하지 않게 볼록볼록. 여기도 이렇게요. 한 요 정도 안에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다 보면 밖으로 나가면
끝부분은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다 됐죠.
자, 그 다음에 이제 색칠을 할 건데요. 이 마시멜로우도 어떻게 보면 둥근 기둥의 모습이에요. 그쵸? 이 둥근 기둥의 모습이니까 내가 바, 빛이 이쪽이 밝다 그러면 이쪽은 어두운 부분으로 색을 칠해줄 거예요. 세 가지 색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게 해볼게요. 먼저 노랑 됐죠? 그런 다음에 조금 진한 부분, 이 부분을 조금만 진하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핑크 해볼게요. 핑크 밖으로 좀 튀어나가도 돼요. 어, 이게 오릴 거니까 괜찮아요. 핑크하고 이쪽이 조금 더 진하게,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좀 볼록한 부분도 조금 색을 더해서 조금 진하게, 여기도 밑에 조금 진하게, 옆 부분 약간 진하게 이렇게 해주세요. 어때요? 조금 입체감이 나는 것 같나요? 다시 노랑으로 해볼게요. 노랑, 분홍, 파랑. 여기는 조금 진하게, 밑에 부분도 명암을 살짝 주고, 그 다음에 다시 핑크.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.
이용해서 스테플러로 이렇게 꽂아주세요. 이렇게 됐죠? 이렇게 해서 메모지가 완성이 됐네요.